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동시메아리 시간입니다. 저는 달작 김미희 작가이고요. 오늘은 시를 읽으면 뭐가 좋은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불당초 일 학년 주수현 어린이가 쓴 동전이란 시를 읽어드릴게요. 동전. 동전이 하늘로 올라간다. 앞면이 나올까? 뒷면이 나올까? 동전의 선택이 궁금하다. 어때요? <laughs> 동전을 던진 건 수연이 자신인데 동전이 앞 뒷면을 선택한다고 하잖아요. 동전이 되어보는 것. 남다른 생각을 했죠? 네, 그럼 왜 시를 읽어야 할까? 시를 읽으면 뭐가 좋아? 오늘은 그 조금 길겠지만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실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이 방송을 듣는 어린이 여러분이 시를 쓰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시를 썼잖아요. 그럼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채택되신 어린이 시는 동시 메아리 시간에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쓸 수 있겠죠? 네, 그럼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시를 읽어야 하는 여덟 가지 이유에 대해서 어, 설명해 볼게요. 어, 일단 시에는 은율이 들어있어요. 사람은, 특히 아이들은 노래를 참 좋아해요. 어, 동요가 널리 불리고요. 그 다음에 미스 미스터 트롯 있죠, 요즘. 싱어게인, 너목보, 복면가왕. 노래 채널이 정말 많잖아요. 그것만 봐도 사람은 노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 수 있어요. 시도 노래잖아요. 부를 줄 모르면, 입에 익지 않으면 재미를 몰라요. 노래가 그렇듯이 시도 마찬가지예요. 자주 갖고 놀고 자주 읽고 느끼고 그러면서 마음이 자라거든요. 특별한 감성이 자리 잡아요. 그리고 더 좋은 건요. 좋은 시는 일 분이면 동화책 한 권과 맞먹는 감동을 느낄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시에는 삶이 들어있어요. 어린이 시나 동시는 아이들의 삶이 들어있죠. 시를 읽으면서 아이들은 자신의 삶을 돌아봐요. 어려운 친구 얘기 들으면 나와 다른 환경의 친구가 아, 이렇구나. 어려움에 놓인 친구를 이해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그런 처지에 걱정이 많은 상태에 놓인 친구는 그런 같은 걱정을 하는 친구들의 글을 읽으면서 힘을 내요. 글을 통한 소통이죠. 그 친구와 가깝게 지내지는 않을지라도 글을 통해서, 시를 통해서 서로 이해하게 되고 교감을 하게 되죠. 그게 바로 사회적 인간으로 자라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시는 아주 중요한 자양분이 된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요. 창의력은 어떻게 키워요? 이런 질문 참 많이 하잖아요. 창의력을 길러주는 게 시인데요. 시를 통해서 세상 만물에 대해 다양하게 묘사된 글을 읽잖아요. 그런 글을 읽다 보면 당연히 창의력이 생깁니다. 창의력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생각을 해내는 힘이거든요. 기존의 틀을 깨는 일이에요. 앞서도 언급했지만 결국 새로움이거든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은 다양한 생각부터 시작해야 하거든요. 잠자리를 예로 들어볼까요? 백과사전의 잠자리는 하나의 단편 지식만 들어있어요. 몇만 개의 겹눈을 가졌고 세상에 잠자리는 몇 종류가 있고 먹이는 무엇이고 습성은 무엇이다. 이건 하나의 정보거든요. 근데 잠자리를 소재로 쓴 시를 찾아보면요. 정말 많아요. 이 잠자리라는 시 한 편이 백과사전이 주는 지식을 넘어서 반짝이는 생각들을 깨워주거든요. 새처럼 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사람들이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우리는 지금 비행기를 타고 세계 여행을 하고 있을까요? 정말 중요한 것, 새로운 생각. 시 속에 새로운 생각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 네 번째 이유를 찾아볼까요? 발견의 기쁨을 줘요. 시인들은 또는 아이들은 어, 시 속에서 아이들이 읽으면 좋을 시를 동시라고 하거든요. 그 동시를 쓴 시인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발견을 하고자 애쓰는 사람들이에요. 지금까지 이 세상에 없던 시를 창조해내는 거잖아요. 이 세상에서 이렇게 보지 않았던 시각을 새롭게 보게 하잖아요. 그렇게 어, 책도 읽고 생각도 하고 어, 관찰도 하면서 시인들은 새로운 시 한 편을 탄생시키거든요.
음, 물론 시인들이 내놓은 시가 다 훌륭한 건 아니에요. 누구나 쓰는 시마다 다 성공하면 이 세상엔 막 훌륭한 시들로 넘쳐나겠죠. 좋은 시 쓰기는 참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 시인들은 좋은 시를 낳기 위해서, 어, 고민하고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해요. 그래서 이런 새로움을 찾는 시인의 노력으로 탄생한 시 한 편이 독자들에게는 발견의 기쁨을 주고 이제껏, 어, 자신이 생각하지 못했던 깨달음을 주거든요. 그래서 발견의 기쁨을 주는, 어, 시를 읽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 말씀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어, 아이들이 시를 읽잖아요. 그러면 착해질 수밖에 없다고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감성이, 남다른 감성이 길러진다는 거죠. 어, 어릴 때 생각해 보세요. 모두, 어, 의자도 살아있다고 생각하고 아까 수연이가 동전도 선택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물활론적 사고를 해요. 그래서 동시 속에 있는 사물은 살아있어요. 의자도 생명이 있고, 어, 꽃도 생명이 있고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막 의자를 틱 걷어차고 꽃을 댕강 꺾고 쓰레기 막 함부로 버리고 이런 일은, 어, 쉽게 하지 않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생기고, 어, 점점 감성이 풍부한 아이가 됩니다. 그런데 시를 읽지 않으면서 메마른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시를 읽는 건 정말 이건, 어, 너무 거창한 말처럼 보이지만 세상을 구하는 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시를 가까이 하자. 어릴 때 습관이, 어, 어릴 때 시를 알고 시집을 읽었던 습관은 어른까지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좀 더, 어, 어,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우리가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한글을 가진 우수한 민족이잖아요. 언어가 가진 신비로움을 알게 해주거든요. 어, 우리말만이 가진 그 신용말, 신용말들 있잖아요. 소리 신용말, 모양 신용, 신용말들이 주는 즐거움, 예를 들면 뭐 욜랑욜랑, 어, 까불다의 여러 표현들, 씀벅씀벅, 이런 표현들은 정말, 어, 우리말에서만, 어, 구현해낼 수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알퐁스 도데가 쓴 마지막 수업이라는 소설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나라를 잃은 것은 노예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말을 잃지 않으면 감옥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요. 어, 우리는, 어, 우리 민족만이 가진 그 우수한 한글을 갈고 닦는 일을 해야만 할 의무도 있어요. 그 그 우리말을 갈고 닦는데 시가 하는 역할이 너무나 크다는 거, 네, 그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시를 읽다 보면요, 또 자세히 관찰하게 돼요. 어, 나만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을 떠올리면서 하고 싶거든요. 어, 표현하고자 하는 건 인간이 가진 본성이에요. 이 본성이 시를 읽으면서 자극을 받아서 자신도 어느새 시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흔히 읽고 쓰는 일이라고 순서를 밝히거든요. 읽은 다음 쓰게 되는 거죠. 많이 읽다 보면 잘 쓰게 되는 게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어, 쓰고 싶으니까 또 관찰하게 되고요. 새로운 눈으로 보려고 노력하죠. 우리가 시를 읽다 보면, 시를 듣다 보면, 시를 쓰다 보면 저절로 그러한 눈을 갖게 됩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마지막 여덟째는 뭔지 아세요? 시를 읽어야 하는 여덟 번째 이유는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시는 조건 없이 그냥 읽어야 합니다. 시를 읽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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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이 좋아요. 첫째, 둘째 이렇게 어, 순서를 들먹이며 말해야 한다는 건 참 슬픈 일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설명이기 때문이죠. 시는 설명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고요. 느끼는 대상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랑할 때 왜 사랑하라고, 사랑하느냐고 물으면 그 사람이 좋아서라고 대답합니다. 시도 그냥 좋아서 읽어야 합니다. 읽으니 좋아. 그래서 읽어. 이렇게 돼야지 뭐가 뭐가 좋으니까 읽는다고 하는 건 조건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일밖에 안 되잖아요. 그런데도 오늘 이렇게 시를 읽으면 좋은 몇 가지를 이야기한 것은 어쩌면 좋아하는 이유를 자꾸 생각하다 보면 진짜 좋아질 것 같기도 하니까 간단히 어, 언급한 것으로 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여러분이 시를 쓸 때 어떻게 하면 잘 쓸지, 시를 쓸 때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지 이런 얘기들도 차차 준비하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김미희의 동시 메아리.